Oh my my. Come on.
Wait a minute, wait a minute. 말 잘난 미안한데 왜 이러니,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말.
우리 중 하나 먼저 얘기해야 돼. 여기서 우리 그만 끝내.
이제 그만 싸우고 싶어 하루도.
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어. 내 하루가 의미 없어.
1분 1초도 웃을 일 없어. 더는 자신이 없어.
오늘은 내가 말할래.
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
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
You and I,
You and I,
you and I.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울고 있을 거라 생각하겠지만
남겨진 내가 나는 괜찮아.
괜찮아.
반복될 일 없을 테니까.
Oh, 너와 나 여기서 그만.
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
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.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. You and I,
You and I,
you and I.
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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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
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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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
이거는 선곡이 하게 만드는 전략이 됐어, 그죠? 고음에서 차이가 나는데 여기 버튼 비슷했어.
근데 나는 근데 얘가 훨씬 안정적이야. 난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노래도 했어.
약간 얘 힘들었어.
아니, 그래 얘가
얘는 오히려 이게 더 밟았어.
약간 노래가 파워풀하고 그러니까.
선이 굵잖아.
참 이 무대가 많은 거를 시사해 주는 것 같아요. 노래 실력은 누가 봐도 희진이가 난데 프로듀싱이나 선곡을 만났을 때 훨씬 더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톤이라든가 노래가 나한테 맞느냐 안 맞느냐를 여실히 보여준 게 이 무대였던 것 같아요. 당연히 송희진 양이 가창이나 여러 가지 망한 부분이 많은데 다희가 안정되게 더 잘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송희진 양은 분명히 노래를 잘하고 고음도 정확하게 내지만 이 노래의 맛을 어떻게 내야 될지에 대한 분석이 조금 잘못된 듯한 느낌도 들고, 액션도 다희 양이 굉장히 연기를 잘했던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기량차가 굉장히 커버가 된 그런 무대가 돼서 사실 좀 백중세의 무대였다고 생각을 하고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곡인데 이 노래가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부르는데도 신났던, 저는 이 콜라보레이션이 가장 대결 같은 대결이었던 것 같아요.
지금 무대가 오늘 본 무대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어허. 희진 씨는 사실 처음부터 봤을 때부터 노래 잘하는 거 저희가 알고 있었어요. 노래를 들어보기 전에 미리 머릿속에서 심사하고 예상하는 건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. 네, 다시 한번 그걸 느꼈어요. 그래서 선입견이라는 거, 선입견이라는 거. 이번 노래는 다희 씨가 좀 밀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놓고 보니 뭐 전혀, 전혀.
두 사람의 재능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. 끼도 있고 노래도 잘하고 둘 다 색깔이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요. 누가 더 잘한다는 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.
저는 근데 다희 양이 난 안 돼 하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 안 되지만 한번 붙어봐야지, 그게 분명히 보였어요. 저는 다희는 그런 게 너무 애절하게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.